시니어에게 강력 추천하는 취미 베스트 오. 안녕하세요. 백세시대 채널을 찾아주신 소중한 시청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평안하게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우리 시니어 분들의 삶에 활력과 즐거움을 더해줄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 이 막, 어쩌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고 계실 여러분들을 위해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나는 취미 생활에 대해 깊이 있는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우리 모두의 행복과 직결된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어느 의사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이가 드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늙어가는 것은 선택입니다. 이 말은 곧 몸이 조금씩 예전 같지 않다고 해서 마음까지 굳게 닫고 포기할 필요는 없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오히려 새로운 즐거움을 찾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삶을 더 풍요롭게 가꿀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다섯 가지 취미는 단순한 시간이 아닌 삶의 의미와 활력을 되찾아주는 마법 같은 열쇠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취미는 바로 자연과 함께하는 취미입니다. 그 중에서도 텃밭 가꾸기나 작은 화분 키우기는 정말 좋은 선택입니다. 실제로 어느 의사분의 연구 자료에 따르면 흙을 만지고 식물을 돌보는 행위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낮추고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햇빛을 쬐며 몸을 움직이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D를 얻을 수 있어 뼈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씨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씨 할아버지는 칠십 평생을 도시에서 직장 생활만 하시다가 은퇴 후 텔레비전만 보며 무료한 시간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동네 주말 농장에 작은 텃밭을 분양받아 상추, 고추, 토마토 등을 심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작물을 키우는 법도 몰라 서투셨지만 매일 아침 텃밭에 들러 물을 주고 잡초를 뽑는 일이 즐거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흙냄새를 맡으며 땀을 흘리니 온몸에 활력이 도는 것을 느끼셨고 자신이 직접 키운 채소를 이웃들과 나누는 재미에 하루하루가 행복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이씨 할아버지께 텃밭 가꾸기는 단순히 채소를 얻는 취미를 넘어 새로운 삶의 의미와 활력을 찾아준 인생의 선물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특히 상추 잎 하나를 뜯을 때마다 느껴지는 흙의 촉감과 싱그러운 냄새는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자연의 품을 다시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텃밭에서 만난 사람들과 함께 농사 정보도 나누고 서로의 수확물을 맛보며 쌓아가는 정은 고독했던 은퇴 생활에 따뜻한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처럼 자연을 가까이 하는 취미는 몸의 건강뿐만 아니라 마음의 건강까지 지켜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취미입니다. 아직 스마트폰이나 컴퓨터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시대의 흐름을 외면하기보다는 새로운 도전에 나서보는 것은 어떨까요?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어 보정하고 간단한 동영상 편집을 배우거나 손주들과 화상 통화를 하는 것 모두 훌륭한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넘어 자칫 소외될 수 있는 사회와 단절되지 않고 끊임없이 소통할 수 있는 통로가 되어줍니다. 얼마 전 제가 우연히 만난 박씨 할머니의 사연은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박씨 할머니는 어린 손주들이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있어 서운한 마음이 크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손주들이 해외여행을 가 있는 동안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 보내주자 박씨 할머니도 작은 스마트폰 강의를 들으며 사진을 보내는 방법을 배우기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손가락이 삐걱거리고 글씨 쓰는 것조차 힘드셨지만 며칠 연습 끝에 손주들이 보낸 사진에 직접 답장하고 자신의 일상을 사진으로 찍어 보내는 재미에 푹 빠지셨습니다. 그 후 박씨 할머니와 손주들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졌고 박씨 할머니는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법을 배우며 세대 차이라는 벽을 허무셨다고 합니다. 디지털 기기는 단순히 기계가 아니라 가족과 소통하고 추억을 만들어가는 소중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박씨 할머니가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스마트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세상과 연결될 수 있으며 사랑하는 가족과의 거리를 좁힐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것을 배우는 취미입니다. 나이 들어서 무슨 공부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뇌 과학 연구에 따르면 새로운 것을 배우는 행위는 뇌를 계속해서 자극하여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외국어를 배우거나 악기를 다루거나 평소 관심 있었던 역사나 미술을 공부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는 뇌의 노화를 늦출 뿐 아니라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김씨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김씨 할아버지는 늘 피아노를 배우고 싶었지만 직장 생활로 바빠 엄두를 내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은퇴 후 우연히 동네 문화센터에서 피아노 교실을 발견하고는 용기를 내어 등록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굳은 손가락 때문에 건반 하나 누르는 것도 힘드셨지만 매일 꾸준히 연습하셨고 결국 간단한 동요를 연주할 수 있게 되셨다고 합니다. 그 후 김씨 할아버지는 문화센터에서 만난 분들과 함께 동아리를 만들어 작은 음악회를 열기도 하셨고 동네 아이들에게 피아노를 가르쳐주는 봉사활동도 시작하셨습니다.
김씨 할아버지께 피아노는 단순한 취미를 넘어 새로운 재능을 발견하고 삶의 활력을 되찾는 귀중한 경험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새로운 배움은 나이를 잊게 만들고 우리를 끊임없이 성장하는 존재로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는 몸을 움직이는 취미입니다. 건강한 몸이 있어야 즐거운 삶도 누릴 수 있습니다. 격렬한 운동이 아니더라도 좋습니다. 매일 아침 동네를 한 바퀴 걷는 것, 가벼운 등산을 하거나 공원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몸을 움직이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근력이 강화되어 몸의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또한 야외 활동은 신선한 공기를 마시며 정신을 맑게 해주어 우울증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가끔 티비에서 유명한 연예인들의 건강 비법으로 꾸준한 운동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우리 시니어 분들도 그렇게 거창한 운동이 아니더라도 매일 삼십 분씩 꾸준히 몸을 움직이는 습관만으로도 몸과 마음이 놀랄 만큼 건강해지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혼자서 하기 힘들다면 동네 친구와 함께 공원에서 가볍게 걷거나 간단한 체조를 함께 해보세요. 운동도 함께하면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특히 규칙적인 걷기 운동은 심장 건강을 지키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걷기 운동을 할 때는 친구와 함께 대화를 나누며 걸으면 더욱 즐겁고 시간 가는 줄 모르게 할 수 있습니다. 걷기 외에도 가벼운 요가나 스트레칭은 관절의 유연성을 높여주고 부상 위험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시니어 분들께 매우 추천하는 운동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봉사활동입니다. 남을 돕는 일은 그 어떤 취미보다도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사회적 역할이 줄어들면서 공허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봉사활동은 나이와 관계없이 타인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어 자존감을 높이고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자신이 가진 경험이나 재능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 사용하는 것은 더할 나위 없이 가치 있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을 위해 책을 읽어주거나 외국인에게 한국어를 가르쳐 주거나 동네 환경을 깨끗하게 하는 작은 일부터 시작해 보세요. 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관계를 맺으며 사회와 끊임없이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독감을 해소하고 삶에 새로운 목표를 부여해주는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특히 봉사활동을 통해 얻게 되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다는 뿌듯함은 그 어떤 보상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기쁨을 선사합니다. 봉사활동은 우리의 인생 후반부를 더욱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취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즐거운 취미 생활은 우리 삶의 활력을 불어넣지만 전문가들은 이러한 즐거움이 독이 되지 않도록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을 강조합니다. 첫 번째로 신체 활동 취미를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내 몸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절이나 근육, 심장 기능은 예전과 달라지기 마련입니다. 젊은 시절처럼 무턱대고 격렬한 운동을 시작하면 오히려 부상이나 건강 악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평소 무릎 관절이 좋지 않은 박씨 할머니께서 등산 동호회에 가입하여 무리하게 산행을 시도하셨다가 무릎 통증이 심해져 오히려 걷기조차 힘들어지셨다는 안타까운 사례가 있습니다. 전문의와 상담하여 자신의 신체 능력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걷기, 수영, 가벼운 스트레칭, 요가처럼 관절에 무리가 덜 가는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운동 전후에는 반드시 스트레칭을 통해 몸을 충분히 풀어주고 운동 중간중간에 휴식을 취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새로운 취미를 시작할 때는 단계적으로 천천히 접근해야 합니다. 조급하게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배우려 들면 쉽게 지치고 흥미를 잃게 됩니다. 이는 새로운 취미를 통해 얻고자 했던 즐거움과 활력을 오히려 반감시킬 수 있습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얼마 전부터 통기타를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의욕이 넘쳐 하루에 몇 시간씩 손가락에 물집이 잡힐 정도로 연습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손가락 통증이 너무 심해 결국 한 달 만에 기타를 놓게 되셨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새로운 악기를 배우거나 외국어를 공부할 때 하루 삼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고 조언합니다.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달성할 때마다 자신에게 칭찬과 보상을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은 기타 코드 하나만 외워보자. 오늘은 영어 단어 다섯 개만 외워보자와 같이 작은 성공을 쌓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디지털 기기 취미를 할 때는 눈과 손목 건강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를 장시간 사용하면 눈의 피로도가 급격히 높아지고 손목 터널 증후군과 같은 질환에 걸릴 위험이 있습니다. 한 방송에서 본 최 씨 할아버지의 사례는 우리 모두에게 경각심을 줍니다. 최 씨 할아버지는 스마트폰 게임에 푹 빠지셔서 하루 종일 휴대폰을 들고 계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부터 손목과 손가락에 극심한 통증을 느끼셨고 병원 진단 결과 손목 터널 증후군 진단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디지털 기기를 사용할 때는 틈틈이 먼 곳을 바라보거나 눈을 감고 휴식을 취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손목과 손가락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고 필요시에는 스마트폰 거치대나 손목 보호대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로 혼자 즐기는 취미뿐만 아니라 함께 즐기는 취미도 병행해야 합니다. 혼자 하는 취미는 자기만의 시간에 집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자칫하면 고립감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시니어 시기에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우울증과 치매 예방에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동네 경로당이나 복지관의 취미 동호회에 참여하거나 봉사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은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서로의 취미를 공유하고 함께하는 즐거움을 느끼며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취미 생활의 목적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취미는 경쟁이나 성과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나의 즐거움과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취미 생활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스트레스를 받고 심한 경우에는 재정적인 부담까지 떠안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얼마 전 신문 기사에서 본 이씨 할머니의 사연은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이씨 할머니는 그림 그리기 취미를 시작하셨는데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그려야 한다는 강박에 값비싼 화구와 재료를 계속해서 구매하셨다고 합니다. 결국 취미가 주는 즐거움보다는 잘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스트레스를 받으셨고 경제적인 어려움까지 겪게 되셨다고 합니다. 취미 생활은 삶의 활력소가 되어야지 부담이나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특히 야외 활동이나 격렬한 운동을 할 때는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등산이나 자전거 타기 등은 안전 장비를 꼭 착용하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즐기셔야 합니다. 또한 야간에는 밝은 옷을 입거나 반사용품을 착용하여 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취미 생활이야말로 백 세 시대를 행복하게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열쇠임을 잊지 마세요. 오늘의 영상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다양한 취미 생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취미에는 공통적으로 즐거움이라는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취미 외에도 여러분만의 즐거운 취미 생활이 있다면 댓글로 좋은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 백세시대 채널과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백세시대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